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이 시간에는 유월 십육일 날 있을 챔버 앙상블 공연 전에 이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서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한데요. 먼저 자기소개를 좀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워싱턴 챔버 앙상블의 music director를 맡고 있는 김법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워싱턴 챔버 앙상블의 소프라노로 일원으로 있는 조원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두 분을 이렇게 모셨는데 이번에 그 공연 이름이 Falling in Love더라고요.
네, Falling in Love.
네. 네.
사랑에 빠지다.
네.
네, 네.
사랑이 요즘 빠지는 사람들, 젊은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라 뭐 그렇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요즘 사랑에 빠지는 게. 근데 이번 공연에 가면 다들 사랑에 빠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 타이틀을 붙인 이유가 뭘까요?
<laughs>
네, 그 사랑이, 사랑에 빠지는 대상이 어디냐가 사람들마다 다 다를 텐데, 뭐, 크리스찬의 입장에서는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지는 것도 사랑이고, 그날 같이 오는 가족들, 남편, 아내들, 그리고 뭐 주변에 우리 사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는 것까지를 포함해서 아주 포괄적인 개념으로 사랑에 빠져보자라는 그런 주제를 잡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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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어, 마음이 푸근해지는 그런 설명이었어요. 요즘, <laughs> 요즘 굉장히 각박해서 사람들이 사랑에 빠진다 하더라도 그렇게 뭐 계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좀 그, 네.
그렇죠. 또, 또 특히 더 힘들고 그런 시절을 우리가 많이 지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좀 마음 열고 우리가 사랑으로 다시 돌아가자라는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런 메시지가 있었군요.
네네.
네. 어, 이번에 그 챔버 앙상블이 어, 이 워싱턴주에 합창단이 이제 몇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챔버 앙상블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거든요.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네.
왜냐하면 이렇게 인사하는 거 처음이에요. 챔버
아, 그래요?
네.
앙상블이. 그러니까 좀 소개를 부탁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역사는 제가 잘 알 테니까.
네.
네, 네.
예, 워싱턴 챔버 앙상블은 이천십 년에 제가 만든 합창단입니다.
네.
그 당시에 저는 어, University of Washington에서 미국 합창단 지도를 하고 있었는데요.
테크니컬하게는 지도하는데 큰 문제가 없었는지 몰라도 우리말로 된 우리 노래들을 내가 만약에 가르친다면 훨씬 더 그 가사의 의미도 조금 더 깊이 설명할 수 있고 곡이 가진 모든 음악적인 요소들을 더 잘 살려낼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때 정말로 마음 먹고 한번 만들었는데 그 당시에는 되게 적은 수였죠.
네. 네. 네.
저희가 열두 명 정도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뭐 예수님도 열두 명의 제자로 시작하셨잖아요. 지금 이렇게 많이들 부흥했지만, 아, 열두 명이면 그때 그 이십사 년 전에 그래도 꽤 계신 거였어요.
어, 십사 년 전입니다. 이천십 년이니까.
십사 년 전에. 네네네.
네네네네.
꽤, 인, 꽤 있었는데 그분들이 지금 모두 몇 명으로 늘어났는지요.
지금은 우리가 서른, 서른일곱 명, 네.
한 서른일곱 명 정도.
네.
지휘자, 반주자 포함하면은 거의 이제 사십 명 가까이 됩니다.
배에 배를 더했네요. 삼, 네.
네, 네.
아, 네, 네.
감사하게도 커졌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어, 서북미 교민들께서 이제 많은, 어, 합창단 공연을 가고 하시는데 그 합창단마다 개성이 다 있잖아요.
네네.
개성이 다 있지만 또 챔버 앙상블은 조금 더 격조가 있다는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격조요.
네.
우리가 격조 있나요?
<laughs> 글쎄요.
<laughs> 격조가
<laughs>
<laughs> 네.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어쨌든 처음에는 굉장히 전문적인 합창음악을 하려고 했어요.
네. 네.
근데 그 전문적인 합창음악이라고 하면 어, 소수의 분들은 그것을 향유할 수 있는데 일반 대중분들은 너무 어렵다.
네. 아.
예, 그리고 주로 이제 우리말로 된 노래 말고도 뭐 라틴어나 외국어로 부르게 되니까 좀 대중성이 없어서 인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희가 팬데믹쯤부터 해서는 더 이상 관객들을 고문하지 말자.
네. <laughs>
그런 의미에서 어, 레파토리도 조금 더 가벼운 노래들도 많이 넣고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곡들, 어, 그리고 성가곡을 하는 경우에는 어, 관객들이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곡들을 할 때는 아무래도 그 흥미가 떨어지거든요.
네. 네.
보통 음악하는 분들은 자기가 아는 노래가 나오면 그것을 오히려 더 집중적으로 잘 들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웬만하면 성가곡들 중에서도 관객들이 다 아실 만한 곡들을 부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에는 음, 전체적으로는 조금 우리가 부르는 노래가 좀 쉬워지긴 했는데요.
네.
그래도 호응은 훨씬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은 교수님 하면은 어렵게 강의하시는 분이 아니라 잘 알아듣게 강의하시는 분이 좋은 교수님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음악에도 그게 통하는 거 아닌가 하는 느낌이 잠깐 들었습니다.
맞아요. 네, 정말 저는 워싱턴 챔버 앙상블에 들어온 지 이제 삼 년 됐어요.
네. 아, 그러세요.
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열심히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이유는?
<laughs> 그때는 어 글쎄요, 뭐 특별히 제가 여기에서 나의 의미를 찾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일 년에 저희가 공연을 두 번 하는데 제가 연습을 많이 안 해가서 항상 이제 악보만 이렇게 쳐다보고 이제 지휘자님 많이 못 보고 그랬었던 경우가 있었는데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해를 거듭할수록 정말 열심히 하게 돼요.
음.
그리고 열심히 하게끔 원동력을 주세요.
네.
지금 저희가 공연이 한 삼 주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근데 벌써 저희 단원들 중에는 이 전체 곡이 저희가 한 열 곡 넘게 하거든요.
네.
다 외운, 예, 열일곱 곡을 벌써 다 외워서 악보 없이
열일곱 곡. 예.
네.
연습하는 단원들도 계세요. 근데 그만큼 원동력을 저희한테 불어넣어 주시는 게 정말 의미를 찾게 되고 굉장히, 예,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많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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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은, 아니에요.
강압적인 건 아니죠. 네.
<laughs> 진짜 좋은 교수님의
<laughs> 아이고.
네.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지금 서른일곱 명의 단원이 연령층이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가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한번 통계를 내봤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 만 오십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아,
지금 물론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칠십 가까이 되신 분도 계시고요.
네.
가장 어린 단원은 지금 고등학생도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아주 희망적이네요.
그래서 네, 굉장히 제가 그러니까 애지중지해야 되고, 그러니까 챔버의 미래라고 생각하고 관심 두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물론 뭐 다른 연령대 단원들에게도 똑같은 애정으로 함께 제가 다가가지만 특별히 좀 더 귀하게 생각해요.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은 남녀 비율은 어느 정도가 되나요?
남녀 비율은 여자가 지금 저희가 스물여섯 명, 스물다섯 명 되고 남자가 열세 명, 열두 명, 열세 명 되니까 여자가 딱 두 배가.
네. 네. 삼분의 이? 삼분의 일이 남성, 삼분의 이가 여성.
그렇죠? 네네, 삼분의 이가 여성인데 거기에는 조금 좀 고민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전체적으로는 좀 비슷해야 어, 더 좋은 소리가 나오거든요.
네.
특별히 베이스가 조금 더 많이 있어야 노래를 듣는데 지루하지 않고 굉장히 좀 안정감 있게 들리는데 저희가 남자를 조금 더 많이 recruit 해야 되는 그런 숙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recruit는요, 저 어디 한국의 큰 대형 교회를 가- 봐도 그렇고 다 남성분들이 작아요.
맞아요. 네.
여성분들이 많고, 그러니까는 고민 안 하셔도 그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네, 전체적인 네, 경향이긴 합니다.
네, 네, 네.
네네네네.
아, 챔버 앙상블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그 오디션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어, 오디션이 많이 힘든가요?
오디션 보셨죠?
네,
네.
네.
저희가 오디션을 어, 저, 저는 개인적으로 녹음을 해서 이제 보내드린 케이스고요.
어떠셨어요? 네.
대부분 단원분들은 직접 이제 대면으로 오디션을 봐서 뭐 이제 파트도 정하고 그랬던 거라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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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뭐 여기 조원정 씨 같은 경우야 또 성악을 전공하신 분이기 때문에 뭐 저에게는 뭐 월척이나 다름없었는데 다른 분 오디션은 한다는 것도 어, 저희는 음치 아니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부에서는 굉장히 뭐 문턱이 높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와서 본인이 배울 어떤 그런 마음 자세만 있으면 소리야 얼마든지 더 개선되는 거고, 제가 오디션을 보는 거는 어쨌든 그분의 정확한 색깔이나 목소리의 색깔이나 실력을 알아야 제가 전체적으로 팀을 이렇게 배분할 때 참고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위해서 오디션을 하는 것이고요.
네. 네.
제가 십사 년 됐는데 오디션을 봐서 떨어졌던 분들은 거의 없어요.
네.
어떤 분은 너무 아닌 분 제가 떨어뜨린 <laughs> 기억은 나는데 대부분은 합격을 시킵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조금 모자란다고 생각하더라도 이렇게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갖고 있는 분의 싹을 내가 이렇게 잘라버릴 그런 권한을 누가 나에게 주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네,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 같이 모여서 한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은 어떤 조금 부족한 요소들은 얼마든지 개선될 수 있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듣기로는 그 회원들, 단원들의 열정이 대단하다고 들었어요.
엄청나죠. 네, 네.
네, 맞아요.
<laughs> 조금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그 전곡을 다 외우시는 분들이 있다고.
네. 네, 네.
네.
전곡을 다 외우고 어떤 단원분들은 이 악보에 들어있는 가사를,
그렇죠.
네.
가사만 또 따로 본인이 직접 써가지고 가사를 음미하면서 그걸 보여주기도 하고요.
음흠. 음.
어, 저는 몰랐는데요. 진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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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를 음미하면, 가사를 음미하면 이 나오는 노래의 이 감정도 달라질 것 같은데요.
네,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죠? 네.
네네네. 저희가 음표만 배우는 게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라
네.
그렇죠.
사실은 그 가사가 담고 있는 메시지를 주는 게 최종적인 목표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게 마음에 담고 부르는 것과 음정만 맞춰가지고 그냥 부르는 거하고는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시- 어, 우리 듣는 관객들은 그 감흥이 다르니까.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 재미있어요.
네.
<laughs> 저희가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연습을 하는데요.
<laughs> 네. 네.
두 시간이 어떻게 갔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유머러스 하시고 지휘자님이 항상 이렇게 웃으면서 못해도 이렇게 어떻게 야단을 치시는 것조차도 재미있어요.
아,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다들 너무 재미있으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고 또 열심히 하게 되면 잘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게 점점 그렇게 나아가는 것 같아요.
아, 제일 중요한 건 자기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자기가 좋아하는데 그 분위기가 또 좋으니까 유머러스 하신 분이 이렇게 해주면 그게 더 재밌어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더 좋아하는 거에 플러스가
네. 네네.
예, 예전에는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습니다.
되니까.
제가 그래서 굉장히 많이 반성하는 부분도 그건데 너무 이 목표만 향해서 나가니까 힘들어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네.
원정 씨가 오기 전에는.
네. 네.
네.
그랬는데 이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와서 서로 행복하고 한 목표를 놓고 이게 마음이 좀 노골노골해져야 되거든요. 뭐 어쨌든 햇님을 줘야지 북풍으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거니까 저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그 오래전에 만나 뵈었을 때 머리 스타일도 달랐고
네네. 음?
아, 아, 그랬었어요.
분위기도 지금보다 달랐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만큼 부드러워지셨고 헤어스타일도 달라지셨고 좀 더 artistic해지셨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그 전에 그 챔버 앙상블 뭐 규율이 좀 까다롭다 이런 얘기가 없어진 것 같은데요.
네, 규율이랄 거는 없고, 뭐, 여기 뭐 증인으로 우리 조원정 씨도 계시지만 저희는 그냥 정해진 시간에 모여서 정해진 시간만큼 연습하고 딱 헤어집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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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정해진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고 그럴 때는 즐겁다는 얘기 아니에요?
거기서 그렇죠.
네.
뭐 저도 그렇고 단원들도 두 시간이 짧다라고는 말씀하시는데 정시에 모여서 정시에 마치는 것 그거를 처음부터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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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조금 연습이 잘 된다라고 해서 조금 더 길게 연습하는 것도 별로 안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냥 아쉬움이 있을 때, 더 하고 싶을 때 아주 냉정하게 잘라서 다음 연습을 조금 더 기대하게 만들고 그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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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하실 때 월화수목금토 일, 일요일까지 하면 돈을 더 잘 벌겠다 생각하지만 일요일날 딱 놀면 그 일요일 안 오신 분들이 월요일날 더 온다.
네. 네.
이 얘기랑 지금 이게 상통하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굉장히 전략을 잘 세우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뭐 저는 더 연습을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저부터도 딱 포기할 건 포기하고 그냥 무조건 정해진 시간에 마치는 거로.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십이, 십사 년 전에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오면서 어려운 시기가 많이 있었을 텐데요.
네.
지난 팬데믹도 그렇고 어떻게 이걸 잘 이겨내셨는지.
네, 팬데믹은 뭐 비단 뭐 저희 같은 뭐 문화예술 단체뿐만 아니라 사실은 이것은 좀 배부른 소리고 일단 먹고 사는 것 자체가 힘들었던 시대이기 때문에 네, 모든 분들이 고생을 하셨고 그 당시에는 저희처럼 모여서 합창한다라는 거는 물론 법으로도 금지되어 있었지만 그런 데까지 정신을 돌리는 게 조금 사치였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그래서 모든 이 문화단체들이 다 그때 그냥 일단은 다 그냥 주저앉았는데 저희도 이천이십 년 그 코비드가 터지던 그 해에는 유일하게 연주를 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고 한 해가 지났는데 이제 코비드의 추이가 어느 정도 이거는 그냥 우리가 늘 안고 살아야 되는구나라는 그러한 느낌들이 오면서 어, 모여서 노래하고 싶다라는 그런 열망을 가진 그 기존 대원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우리 그냥 모여서 연습하십시다.
음.
이런 어, 요구도 많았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단원들에게 우리 한번 모입시다라고 먼저 얘기한 건 아니고, 단원들이 먼저 우리 모여서 노래합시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서 다시 시작을 했고, 아마 이 지역에 있는 저희 한인 합창단 중에는 저희가 최초로 아마 이천이십일 년도에 연주를 했어요.
어, 바로 하셨네요.
네네네.
그럼. 네.
바로 다음 해에 저희가 위로 그리고 희망이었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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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위로 그리고 희망.
위로와 희망. 네네네.
네.
네.
그 콘서트를 극장에서 했는데 어, 다행히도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 저희도 아, 이거 해도 되는구나. 우리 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음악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해야 될, 전해줘야 될 메시지를 전하자. 이렇게 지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음, 팬데믹, 지금 벌써 팬데믹이 시작한 지 사 년이 이미 지났는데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고는 저희가 연주를 계속했어요.
네. 이천이십 년에 하기는 뭐 법적으로도 허용이 안
네.
그렇죠.
됐었죠.
네네네.
네.
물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극장에 오시는 분들은 다 그 백신 접종 카드 다 가지고 오셨어야 되고, 예.
마스크하고, 네, 네.
그래서 참 힘들게 연주를 했었죠.
모두들 갈급했었죠.
네네, 맞습니다.
네. 서로 모이는 것도 좋았고, 음악을 듣는 거, 어떤 공연을 한다는 거, 그 사람들도 힘들지만 그게 좋았고, 또 듣는 사람들은 듣는 사람들대로 감사했고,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아, 그런 어려움을 다들 겪고 이제, 어, 이천이십사 년 올해 유월 십육일 날, 어, 이번 공연을 하시게 되는데 그날이 Father's Day예요.
네.
네, Father's Day.
네.
<laughs> 저희 지휘자님은 Father's Day인지도 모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저희는 연주 날짜를 지난해에 이미 잡았는데, 어, 뭐 Mother's Day가 있다면 저희가 당연히 뺐겠는데, 저부터도 저는 집에서 Father's Day에 챙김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라 그런 개념이 없었고, 최근에 와서 보니까 Father's Day고 아무래도 영향이 좀 있어요.
네.
네네.
Father's Day라서 이렇게 대접받지 못한 아버지들 다 오시면 좋겠는데요?
네. 제가 극장에서 할 멘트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네, 그러세요.
그리고 저희가 어, 언젠가도 한번 Father's Day에 연주를 했는데 어, 아주 많이 오셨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와 계신 모든 남편, 아버지들에게 드리는 노래라고 멘트를 했던 기억도 나고, 그래도 오실 분들은, 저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다 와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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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나이 많으신 아버지, 또 젊은 아버지, 모든 분들이 그날은 아버지 날이라 내가 좀 가야 돼 하고 가시면 좋겠네요.
네.
<laughs>
<laughs>
<laughs> 그렇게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네.
예.
그러면은 같이 가시는 엄마도 있을 거고 애들도 있을 거고 아이들은 몇 살까지 들어갈 수 있나요?
네.
일곱 살보다 나이가 많으면은 그냥 들어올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어, 뭐 학생들은 다 어, 공짜로 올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어느 장소? 네.
장소는 저희가 팬데믹 이후로는 아, 이천십구 년부터군요.
네. 네.
그때부터 Federal Way Art and Performing Center에서 계속 연주를 해왔고 올해에도 거기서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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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deral Way Performing Art and Event Center에서 어, 유월 십육일 오후 몇 시에 시작하나요?
And Event Center. 예, 예.
다섯 시.
오후 다섯 시입니다. 네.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네.
아, 시애틀에서 유월 십육일 이 정도면은 뭐 기가 막힌 날씨잖아요. 아, 모두들 가족 손잡고 아버지 날을 기리며 많이들 가셨으면 좋겠는데, 조원정 씨 그날 어떤 노래 하세요?
네. 아, 저희는 그날 아까 한 총 열일곱 곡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먼저 일 부에서는 아름다운 나라라는 경쾌한 곡으로 시작을 해서 그다음에 아 목동아, 또 셰난도 같은 우리에게 익숙한 노래들, 그리고 뭐 드라마 주몽의 주제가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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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아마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좋아할 만한 또 가슴이 좀 먹먹해지고 생각에 잠기는 인생 혹은 또 마중이라는 우리 가곡이 또 일 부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어, 많이들 좋아하실 것 같으네요. 타이틀 보니까.
<laughs>
네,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레파토리를 한번 만들어낼 때 굉장히 진통을 겪게 되는데요.
네.
일단 연습 시작하는 게 오히려 쉽고 어떤 곡을 이번 시즌에 한번 관객들에게 한번 들려줄까라고 하는 게 항상 저는 뭐 우스갯소리로는 애 낳는 것보다 더 힘들다라고
네.
<laughs> 네.
얘기해가지고 와이프한테 좀 핀잔을 먹기도
네.
아, 네.
하는데 그만큼 음, 정말 아름답고 가슴이 찡해지는 그런 곡들을 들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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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면서 다들 아, 고마운 분들, 참 열심히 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지만 또 오늘 이렇게 김법수 씨를 만나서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아, 성매 이 분위기에 있어서 정말 감사하다는 걸 느끼게 되네요.
아유, 과찬의 말씀이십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특별히 하실 말씀이 있으신지?
네.
네. 음, 저희 워싱턴 챔버 앙상블을 항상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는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늘 연주할 때에는 어, 관객들이 오히려 주인이지 연주자들이 주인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관객이 없는 연주라는 건 있을 수 없는 거고 그만큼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다 감사드리고 그래서 저희 이 음악 선물 들으시고 흐뭇한 마음으로 돌아가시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조은정 씨 하시고 싶은?
저는 예, 먼저 티켓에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네.
당일날 유월 십육일 오후 다섯 시에 오시면 극장에서는 표를 구입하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네, 미리 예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네, <laughs> 가장 중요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어, 네, 여기 일단 이오삼 육삼이 구공칠팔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 전화번호로? 네.
네.
이오삼 육삼이 구영칠팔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티켓 구매 안내해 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페더럴웨이 여기 지역은 유호승의 머리사랑, 그리고 타코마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그 티타운이라는 카페에서 티켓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어, 페더럴웨이는 유호승 머리사랑,
네.
네, 네.
타코마에는 티타운, 노스 지역은
네, 카페.
노스 지역은 지금으로서는 저희가 전화로
어, 네,
네.
어, inquiry가 들어오는 경우에는 다 메일로 딜리버리 해드립니다.
전화로. 네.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티켓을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번호, 아까 그 번호,
이, 네. 이오삼 육삼이 구영칠팔 번입니다.
네. 네, 번호로 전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이렇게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네.
고맙습니다. 네네.
앞으로 남은 시간 또 열심히 연습하셔서 정말 좋은 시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